안녕하세요. 드론스쿨 이장원 팀장입니다. 어, 오늘은 Mavic Pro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음, 피씨를 이용해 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어, 기본적으로 이제 모니터, 태블릿이나 핸드폰 이용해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필요하신 거는 이제 기체랑 기체 안에 에스디 카드가 들어 있어야 되고요. 조종기, 그리고 이제 음, 유에스비 케이블, 그리고 젠더 이렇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바로 업그레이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선은 그 핸드폰이랑 조종기랑 이제 젠더를 이용해서 이용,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어, 그 요, 옆면에 원래 꼽으시는 케이블을 사용해서 모니터 연결하시면 되지만 저희는 일단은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른 케이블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연결한 상태로 조종기 아래 보시면은 여기 유에스비 포트 꼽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어, 유에스비 오 핀 케이블을 꼽아주시고, 이 케이블 끝쪽은 어, 기체 옆면을 보시면은 오 핀 꼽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그럼 업그레이드 준비가 완료가 된 거고요. 네. 조종기 전원을 켜고 기체 전원도 켜주시면 됩니다. 혹시 모르니까 프로펠러는 제거를 하겠습니다. 네. 이 상태로 이제 연결이 되면 앱 화면을 보시면 다른 기체에 업그레이드 하는 거랑 마찬가지로 New firmware, 뭐 available 해갖고 업데이트를 하라고 뜹니다. 그러면은 이제 누르시, 누르시고 누르시면 이제 downloading 버튼이 생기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 태블릿이나 모니터는 그 와이파이 연결이 돼 있어야 되고요. 와이파이 연결이 돼 있으면은 downloading 후에 바로 업데이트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은 지금 바로 업데이트로 넘어가고요. 어, 화면 보시면은 퍼센트가 이제 표시가 되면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됩니다. 이제 태블릿에서 펌웨어 파일을 다운을 받아서 조종기로 밀어넣고 조종기에서 기체 쪽으로 밀어넣는 거기 때문에 연결이 제대로 돼 있지 않으면은 음, 그 조종기만 된다든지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렇게 연결해서 다 진행 맞춰주시면 되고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꼽혀있는 배터리는 펌웨어가 들어가게 됩니다. 여분의 배터리는 빼서 장-, 새로운 거 장착하시고 켜주시고 이렇게 진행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십일 퍼센트. 음, 기체 에스디 카드가 안 꽂혀 있으면은 그 업그레이드가 진행이 안 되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체 에스디 카드 장착을 해주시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이렇게 해서 기다려 주시면은 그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되고요. 완료가 되면은 컴플리트라고 뜨게 됩니다. 그래서 눌러주면은 기체를 껐다가 켜주시면은 업데이트가 완료가 됩니다. 조종기랑 기체랑 둘 다 껐다가 켜주시면은 되고요. 업그레이드 하다가 주의하실 점은 이제 핸드폰이나 태블릿 그리고 조종기, 기체가 잘 연결이 돼 있어야 되는 그런 부분을 좀 주의해 주셔야 되고요. 어, 피씨로 연결을 하시면은 이제 조종기 따로 기체 따로도 하실 수 있고 이것처럼 동시에 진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피씨 하실 때는 디제이아이 홈페이지, 디제이아이 홈페이지 가셔서 그 DJI Assistance 투라는 프로그램을 받아서 꼽고 거기 이제 보시면은 쉽게 따라갈 수 있게끔 돼 있고 눌러서 눌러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매빅 업그레이드 설명을 드렸고요. 어, 감사합니다. 드론스쿨 이장원 팀장이었습니다.